에반데.
네, 미라가 거울을 박았거든요?
아, 돌아왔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5 4대4.
다른 러시 어디 갔어?
You located a bomb.
야이씨.
미라가 거울 박자마자 두 개 다 깨버렸죠?
유튜브들 하죠. 미라 화났죠 지금?
미라 두 대 때렸죠?
70초.
스모크 여기 있다. 스모크 1층 엘리베이터 1층 엘리베이터 1층 엘리베이터 1층 엘리베이터 1층 엘리베이터 1층 엘리베이터.
야, 자.
오, 나이도.
진아님, 제 드론 좀 봐주실래요?
네, 보고 있어요.
네, 여기 차 뒤에 다리 보이죠?
네, 보여요.
에코 드론 여기 에코 드론 붙었어요.
계속 그 자리, 계속 그 자리, 계속 그 자리, 계속 그 자리,
깨 보이면.
아, 못 깨, 못 깨, 못 깨.
계속 그 자리, 계속 그 자리.
벽에 붙었어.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미라 먼저 잡은 사람이 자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
오호.
아, 그 와중에 10점 챙기는 거.
이야. 멋져 브로.
아, 잘한다.
기반아 SMG 반동 없어.
진짜요?
어.
야, 팔지 마세요.
진짜로 아까 내가 쏜 거 못 봤어.
왜 저렇게 쓰는 거 아니야?
You have located a bomb.
Red ping. 아, 잠깐만. 수족관 왼쪽에 붙어있어. West 쪽에.
있어요 아직. 당구대.
이정 컷이고요.
Nice.
아, 잡은 거구나. 시체였어.
용감해 하나 있고요.
설가능? 설가능?
오케이 오케이. 저 뛰쳐나오고.
미안, 미안.
용감 컷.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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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님 뒤에.
오픈 뒤 봐줘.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ne Op 4 remaining.
어디서 맞은 거냐?
제가 쏜 거 wall shot이에요, wall shot.
영화 먹었고.
영감, 영감.
영감 오케이.
와, 나만 맞았어.
오, 이게 헤드가 아니네. 죽어라.
잘 가시게.
와.
Op 4 neutralized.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와, 이겼다. 스가 1층에 있나 본데.
그거 cam 볼 수 있는 사람.
뭐요?
Cam, cam, cam. 아니, 아니, 아니. 움직였어, 움직였어.
스모크 국자에 있다.
스모크 국민자리.
아, 못
Red ping, red ping. 쪽방 들어갔어, 쪽방. 쪽방 trap도 깨져 있네.
아, 스모크 반피.
스모크 짤.
아, 나 총소리만큼 게임 소리가 작아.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누구야, 이거?
뭐하냐, 너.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기본 열려있어.
사이트에 다 컷이고요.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모찌예요.
나 한번 드론 걸어볼게요.
모짜 아까 세간 있었는데.
아주 정신이 없구만, 그냥.
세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이겼다.
아, 올라왔어.
2층에네.
올라서?
이거 외벽.
아, 보자 보자. 네, 외벽이네.
나 해치나카 보고 있어. 해치나카 보고 있어.
해치놨어.
잠깐.
Op 4 eliminated.
어디 서버를 기어 올라가 임마. 내려와.
Drop the defuser.
지하에 있다니까 이거 말을 안 돼.
두부 어디야?
나 갇혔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아, 얘가 좀 안 되는데.
지하에 있다니까 이 씨발. 이봐 브리핑 안 되는 거야.
아, 너무 정신없겠어.
2층에 둘.
2층에 둘 있겠다.
어.
2층 디퓨저 지킬 거야.
계단이랑 복도가 왜 이리 구분이 안 되지?
What?
어케 잡았노.
이폴 와, 아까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와우.
그에게 까비란 없. 한 명 로비 계단 조심. 아, 작은 로비 계단, 작은 로비 계단.
저쪽.
작은 로비 계단. 아, 조심. 아, 작은 로비가 아니야.
엎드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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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렸어 엎드렸어.
거짓 브리핑이 이렇게 무섭다.
나갔다.
나갔다. 아!
까비 까비 까비.
15 seconds. Op 4 eliminated.
아이.
와, 이게 헤비다. 여러분 헤비튜브 구독, 좋아요, 팔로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castle.
어.
아니 castle에 프로스트 nice. 좋아, 내가 좀 들어갈게. 좋아, 여기 내가 볼게.
어디에요?
딴 데 봐줘.
하나 더, 하나 더, IQ, IQ.
애쉬 내가 보기에 뺀 거 같기도 하거든.
아이큐 짤 캐리어 denied.
1층 주무실 1층. 하나 더.
Op 4 last op standing.
랑 잘한당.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헐, 다 가지고 있어. 아, 헤비 nice.
아 있다.
지금 누구인 A 안에 있는 거지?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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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Q. 아 빨개 IQ 빨개
발키리 컷.
One Op 4 remaining.
발키리 컷.
사슴방.
사슴방 사슴방
와, 설 잘 나오네 걸리니.
그렇지.
하나 더.
Online and active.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그렇치기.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알리바이 또 있어. 휴게실 알리바이.
잠깐만, 내가 중앙에서 밀어드릴게요.
그거 방패 깼고요. 안방 clear. 안방 밀어 될 것 같아요. 안방 들어갈게 지금. 아 렉. 미친.
그대로 멈춰라.
야, 비질 총소리 나죠 지금?
아씨, 타이밍.
어디야?
천체 하나.
비질 2층 중앙계단 중앙복도 있어요.
27, 2층 빨개 쪽 빨개.
이거 노마드 저기 휴게실에 저거 하거든? 홀딩하거든?
귀신.
기아탄 박아뒀던가.
비질 지금 비행기 있는 것 같은데? 비질 비행기로 빠졌어.
이거
이렇게 로마한테 허들 뭐야 그 대다가 시간 또 낭비하면 안 돼.
비질 컷이고
나이스 비질 잘랐고.
Nice.
천체 한 명이고 안방 들어가. 우리 안방 먹었어요.
휴게실 알리바이까지 컷. 로마 다 컷이야.
기억자 clear인가?
You located a bomb.
기억자 clear야.
조각상 확인해볼게. 조각상.
기억
조각상 예거 yellow ping. 아, red ping.
1층 한 명, 1층에 한 명, 1층 한 명.
1층? 오케이. 1층 빨개. 노마드 봐봐.
중계 기아탄 박아놨지.
노마드 1층 봐줘. 나 일단 진입.
천체 한 명 있고요.
A 진입인데 예거가 금방 나올 거야 아마. 펄스 있다 1층에.
1층 펄스, 1층 펄스 10호 뺐어, 1층 펄스 10호 뺐어. 괜찮아.
아, 뺐어. 뺐어.
뒤 들어가.
안방 진입해서 여기 오른쪽 A 오른쪽 봐줘요. 안방 진입해서 A 오른쪽 문 봐줘요. 봐줬어? 보고 있어?
불비 그냥 빠르게 1층으로 넘어와.
아, 안 보여.
바로 왼쪽에 있어.
그래서 펄스가 쏠 수 있어, 조심.
고요 바로 사슴방에 있었다.
고요 잡았어요, 고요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오른쪽이 펄라니까.
잡았어요.
컷, 컷, 컷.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다운돼. 까비 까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Last 1층이었어요.
아, 부셨네.
야, 여기 있어, last.
Nice.
Last 천체 올라왔어요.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그냥 자리만 지키자. 아이고.
중앙, 중앙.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죄송해요, 화내서. 수인님 잘해요. 못 봐서 다운된 거예요. 아, 다들 수고했어요. 아, 우리 나랑 초밥이가 너무 못한다. 아, 초밥이는 둘째치고 내가 너무 못한다, 진짜.
잘했어. 근데 본인이 안 되는 판에도 그만큼 열심히 하면 잘한 거야.
완전 펄쩍 쌌네, 이번 판. 판을 존나 잘 내요, 하여튼.
알죠? 이건 건
Bomb located by Op 4.
캠 깨졌죠?
조피아 있다, 조피아.
Nice! 아까비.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예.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슬래치 컷이고
Fall back.
한 명 잡았어.
노마드
히바나, 조피아. 플래시도.
2층 비자 있어, 2층 비자 있어.
내가 들어가는 거 봐줄게.
Trapdoor 조심, trapdoor.
낙하컷.
뚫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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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어.
Trapdoor 낙하컷.
조피아, 조피아. 조피아 계단 올라간다. 파란.
드랍한 거 잘랐어. 드랍한 거 잘랐어.
아, 너도 너무 밀었다. 써마.
위에도 있어?
어, 위에 조피아. 그 아까 잡은 거 써.
잡아, 잡아, 잡아,
조피아 컷이고.
1 Op 4 remaining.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여기 출구.
야, 차고 있다, 차고, 차고, 차고.
차고, 차고. 트위치. 밴디.
하고. 디퓨저 어차피 여기 있어요.
그거 안 되지, 그냥 안 해.
나 디퓨저 볼게.
아직 트럭 뒤에요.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씨발. 어그로 끄긴 끝났네. 어그로 어디 간대? 어그로 어디 간대? 씨발 어그로.
어그로가 따라가기.
어그로 어디 갔어?
Wow, aim 좋아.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다 내가 어그로 끌어서 이긴 거 아니야.
아 참.
어우, aim 좋아.
뱅이.
아, 마우스 이거.
알리바이 P80.
어디?
전 계속 밀게요, 저는.
드론 한 개.
알리바이 바뀌었네.
용머리 바로 앞에.
Op 4 last stop standing.
용어 안에
나이스. 들어서 설치.
아, 잠깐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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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 잠깐 올라와.
그거 알리바이 더 빨리.
용머리 여기잖아. 아, 용머리 반대편에 있다고?
아, 클리어 있다고, 클리어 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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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계단 다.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여러분, wall shot을 이용하세요.
와, 더럽다.
여기다.
고? 이거 딱 봐도 이거 수류탄 날라올 각인데 이거.
ADS 깔아놨어 내가 옆에.
북방 쪽 진입 조심.
ADS 부서졌을 거예요. 대처에.
옆에 깔아놨는데? 여기까지 먹나?
아, 문 쪽에다 깔아놨다고?
Op 4 has located a bomb.
여기 ADS 중계 밑에 ADS는 나갔어.
아, 북방 진입, 북방 진입.
좀 때려놨어. 국방 좀 커버 좀 해줘.
트위치 풀피였어. 1층 중계, 1층 중계 떼쳐.
대충 컷.
뭐야, 다운.
고독 밟았다. 어디?
기생방 밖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대장방 방금 내가 쌌는데 열렸네.
노래방 쪽, 노래방.
하나 또 있다.
국방 하나. 1층 드랍했다.
와, 저기 SE SE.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One Op 4 remaining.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Nice.
이미 안까지 들어왔어. 차고.
Wall shot 그냥 아, 그냥 보고 쏜 거냐. 아, 차고 야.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카피탄 컷.
Wow, nice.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차고 입구 아마루. 여기 2층 애쉬 계단 중계 로비 계단 내려간다.
아,
대표님 까비 기다렸어요 됐습니다.
아 아이큐인데.
Nice.
IQ 넘어왔어요.
아니, 신나님.
여기 아마루.
서바 개피.
아, 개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 개꿀.
어그로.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여러분, 이게 레지나님 채팅이라서요. 팀원들이 다 싫어해.
빼봐, 빼.
이 yellow ping.
두 명, 두 명.
도깨비, 도깨비 법.
빼봐, 빼봐, 빼봐.
히바나.
도깨비 컷이고요.
Nice 히바나.
자, 히바나 컷이고, 히바나.
하바나. 내려온다, 내려온다.
죽을까 살까. 아, 저기가 뚫려있네.
위에서 본다.
이거 빠질게요, 저.
돌아간다. 여기 있다. 메인 계단. 새로 생긴 계단. 새로 생긴 계단. 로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wn to 15 seconds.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IQ, IQ.
아, 벽.
차고실.
애쉬 컷.
차고, 차고, 차고 써마.
Defuser drop이거든?
차고. 하나.
양념.
예거 도시면 돼요. 총소리 들리나요? IQ? IQ 지금 휴게 오락실에 있어, 오락실. 오락실 오른쪽 구석에 있어요.
왼쪽, 얘거 왼쪽, 얘거 왼쪽, 얘거 왼쪽, 얘거 왼쪽, 얘거 왼쪽, 얘거 왼쪽.
왼쪽 구석. 예거 왼쪽.
그게 알고
왼쪽, 왼쪽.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내가 브리핑으로 하고 오른쪽 조심하고.
차고 clear.
이거 디퓨저 가지고 왔다, 1층에서.
계단 있다, 계단 있다, 계단 있다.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뭐야? 아, 트위치가 아까 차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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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없다고.
울프라 폭탄 쪽에.
아, 얘. 에임 봐라.
폭탄 쪽에.
Op 4 last stop standing.
얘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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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쪽방에 있대요.
네, 봤어요.
플래시.
아, 봐. 수류탄이 낮았어, 미친.
왜 자꾸 아까부터 자기한테
깨진 미라볼.
오,
이 깨진 벽 미라 쪽으로 나왔다가 들어갔어. 미라 깨진 벽으로, 네, 거기로. 드론 보내줘. 쪽방.
Nice.
Nice.
잘 가라.
Op 4 eliminated.
Holy shit. Man, nice, man.
Friendly mission successful. Has been located.
아, 미친.
뭐야?
<laughs> 보고 들어가야지 막 들어가.
망했네.
뭐야, 여기 있었어? 아, 이걸 왜 못 봤지?
구석에 둘 있었는데.
미라골드 하나 부상. 복도. 하나 부상이고. 아, 내려갈게요.
One Op 4 remaining.
Last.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또 들어가. 설치.
Nice.
Op 4 eliminated.
아, 이거 저걸 못 보네. 아,
완승.
마음만 급해가지고 그냥 막 들어가려다가, 아, 뒤에 뒷미라에 아무도 없네? 오늘 막 들어가려는데, 아, 구석에 숨어 있었어. 상상도 못했다. 아, 이거 알았으면.